잘 안 했는데.
자, 시간이 되어서 또 성약교 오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저희 실력과 능력과 재주로 먹을 수 없는 너무나 귀한 음식 주심을 감사합니다. 오히려 저희들이 먹던 음식보다 더 훌륭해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. <coughs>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고기 먹고 싶다고 해서 이 사이에 고기가 끼도록 동풍을 몰아서 메추라기를 주신 것처럼 저희들에게도 때마다 일마다 자꾸 지혜를 주시고 음식을 주시고 장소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이제 더 좋은 장소를 찾아서 갈 수 있도록 고센 땅을 허락하시고 또 좋은 성도들 많이 보내주시고 또 좋은 말씀으로 저희들을 권면하셔서 이 땅을